안녕하세요. 힐링하는 전원주택의 공인중개사 윤혜선 인사드립니다. 오늘은요, 태안하면 노을지는 바닷가가 떠오르는 아름다운 도시인데요. 태안에 멋지고 고급스러운 주택단지가 있어서 제가 태안으로 달려왔습니다. 주택 앞까지 아스콘이 시공되어서 운전하기 편리하고요. 예쁜 벽돌로 주택의 울타리와 대문을 시공하여 안정감이 있어서 마음이 편해지고 포근한 주택입니다. 대지가 186평이고요. 건평은 36평의 넉넉한 주택입니다. 방이 3개고요. 욕실은 2개입니다. 정원 안에 소나무 3그루가 있는데요. 제가 소나무와 친구가 되어서 놀았습니다. 저는 이 주택을 보는 순간 아름다운 경치와 운전하기 편리하고 적당한 텃밭과 잔디밭이 있어서 좋았는데요. 주택 내부도 고급스럽고 넓은 창문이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주택을 둘러보실게요. 이것도 햇볕이 잘 들어서 텃밭으로 쓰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울타리가 견고해서 안정감이 들었습니다. 예쁜 울타리에 장미를 올리면 더욱 예쁠 것 같습니다. 전원주택으로 오시는 분들은 나이가 60이 넘어서 오시는 분이 많으신데요. 텃밭이 많으면 힘드십니다. 적당한 텃밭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옆집과의 울타리 경계도 확실하게 안전합니다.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아름답고 막힘이 없어 가슴이 트입니다. 주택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주방은 디귿자 동선으로 힘들지 않고요. 수납도 넉넉합니다. 전기 쿡탑을 사용하고요. 주방 창문이 큼직해서 아름다운 경치를 잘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여기는 보조 주방인데요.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 세탁실과 수도가 나옵니다. 거실 바닥에는 타일을 깔았는데요. 좀 더 고급스럽고 내구성이 오래갑니다. 거실은 고가 약간 높아서 시원함과 개방감이 있습니다. 거실 옆쪽으로 방이 2개 있고요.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집안의 구조가 아주 좋은데요. 안방인데요. 여기에 공간이 있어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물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물의 소재지는 섬과 바다가 아름다운 태안군이고요. 대지는 187평입니다. 건축 연도는 2022년에 지었고요. 방향은 남향입니다. 건축 면적은 36평에 방이 3개, 욕실이 2개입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난방은 가스보일러를 사용합니다. 매물의 가격은 3억이고요. 건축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에 벽돌 마감했습니다.
수도는 광역 상수도를 사용하고요. 매물의 특징으로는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함께하는 고급 주택이 되겠습니다. 접근성으로는 태안군청이 6km 이내에 있고요. 태안군내와는 6km 이내에 있습니다. 태안 바닷가와도 6km 이내 매물이 되겠습니다. 관심이 계신 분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